예, 신상원입니다. 평생 교육계에서 한 40여 년간 근무하다가 퇴직 이후 신협에서 이사장으로 12년 했고 현재도 신협 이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복지관에 나와서 여러 어르신들과 같이 생활하며 대화를 나누고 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민속체조와 그다음 도인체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도인체조를 열심히 했는데 몸이 굳어서 좀 힘이 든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나이가 먹었다 할지라도 최선의 활동을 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고 또 체력 단련을 해야 되리라고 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으면은 몸이 굳어져서 열심히 운동하고 모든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스트레스도 해소하고 즐거운 생활을 갖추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되고 모든 프로그램 많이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과거 우리 어렸을 때 수학 선생님이나 또는 그런 선생님들이 굉장히 적었었어요. 그래서 저는 수학에 많은 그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그 길로 가야 되겠다 해서 교사를 지원해서 수학 선생으로 특별히 고등학교 3학년을 가르치는데 전력을 다하고 시내에서 거의 근무했습니다. 사립학교에서 한 3년 정도 있었습니다. 그때도 3학년을 담임해서 열심히 그 학생들을 지도했지만은 그 후에 공립학교로 옮겨야 되겠다 해서 무국고등학교를 발령을 받았습니다. 거기서 한 4년 정도 있다가 충북고등학교에서 발령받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아이들을 지도했고 내가 맡은 반에서 서울대학교 법대 2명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일 흐뭇하게 생각했고 그를 통해서 더욱 애들을 지도하는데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제가 행복했던 것은 거의 3학년을 많이 담임을 했었기 때문에 내 반에서 다른 반 학생들보다가 많이 진학하고 앞길이 터지는 이런 것을 봤을 때 굉장히 그 보람을 느꼈고 누구에게도 좀 얘기하고 싶은 이러한 자신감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재미있게 또 강사 선생님들이 유능해서 열심히 잘 가르치는 걸 볼 때 다른 그 복지관보다도 참 잘 운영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 봤습니다. 복지관 화이팅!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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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